네, 안녕하세요. 섬장 오용환입니다. 오늘 돝섬에 날씨가 좋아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. 그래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서 정원의 50%만 지금 태우고 있습니다. 운항시간 30분에서 오히려 지금 10분 간격으로 지금 운항하고 있는데요. 시민들이 질서를 잘 지켜주셔서 정말 오늘 안전하게 운항하고 있습니다. 네, 개나리 자스민 여기 근처에서는 보기 힘든 거예요. 예, 이게 조금 해가 질 무렵이나 아침에는 완전 섬 전체를 이게 뒤덮여요. 네. 섬에 오셨는데 어떤 느낌이셨어요?
야, 정말 봄봄봄 하는 것 같아요.
아, 꽃이 그렇게 많이 폈다는 건가요?
나무도 너무 있잖아요. 진짜 싱그럽고, 꽃들도 폈고, 나무에 꽃들도 피고, 또 펜지나 동백이나, 정말 벚꽃, 왕벚꽃이 너무 멋있었어요.
아, 돝섬의 봄을 진짜 다 제대로 보셨네.
아, 예, 예, 쫙 돌아왔는데 그 다리 있는 데서 저기 아까 다리, 출렁다리.
네.
출렁다리에서 우리가 막 뛰었거든요.
아, 그러셨어요.
뛰면서 사진 찍었는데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,
아, 근데 많은 분들은 꽃만 보고 가는데 이게 수령이 40년 이상 된 아름다운 나무들이 많이 있거든요.
예, 예.
그것을 본다는 것은 정말 좋은 걸 보신 거예요.
예,
역시 보는 눈이 다르시구나. <laughs>
꽃이 너무 예뻤어요. 예쁘고, 예, 그리고 바다 냄새도 너무 좋아요.
지금 연두색 색상 정말 예쁘죠? 아, 좋아요.
예.
우리 저 고객님은 어떠셨어요, 오늘?
아, 정말 오늘 너무 힐링됐어요.
아, 그래서 뭐가 좋았어요?
정말, 아우, 언제 바다 갯내음하고요. 또 산하고 이렇게 어우러진 꽃 속에서 또 이렇게 적당한 그늘 속에서 걸은 그 막 산소가 뿜뿜뿜 올라오는 것 같아요.
와, 역시. 근데 혹시 섬장 보고 싶진 않으셨어요?
아, 그래서 딱 보니까 아우, 우리가 선생님 계신다고 사진 찍어야 된다고 달려온 거예요.
<laughs> 아이고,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됐습니다.
섬장 오용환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돝섬에 왔는데요. 날씨도 좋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돝섬에 와서 둘레길도 산책하시고 정상에 있는 개나리 자스민, 그 다음에 이제 워낙 꽃이 많이 핀 데다가 나무도 우거져서 숲속에 오는 그런 느낌, 모든 느낌 잘 느끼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. 우리 창원 시민뿐만 아니라 많은 그 관광객들이 이곳 돝섬에 오셔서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돝섬은 항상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. 화이팅!
모자가 멋있습니다.